하루가 가고 집시카에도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일어나! 엄마 일어나!
일찍 일어난 아이들의 성화에 엄마가 먼저 무거운 몸을 일으키는데요.
자.
아침부터 전쟁이네요.
네. 눈 뜨자마자. 앉아서 먹어. 앉아서. 지금 커피 내려서 아침 모닝커피 한잔 하려고요. 여행 와서 아침에 한 잔씩 마시는 게 이렇게 경치 보면서 한 잔씩 마시는 게 제 유일한 낙이에요.
바다 풍경을 보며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여유, 여행이 좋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모, 여기 더블 샷으로 주세요. 더블 샷이요.
나 지금 집중 중이야. 말 시키지 마.
모닝커피와 함께 아이들을 위한 코코아도 준비하는데요. 설탕 대신 머시멜로우를 넣은 아내표 코코아입니다.
언제 또 저기까지 갔지? 코코아 배달 왔어요. 커피랑.
너무 어?
멀리까지 나왔어? 좋다. 자, 엄마가 마시멜로를 2개나 넣었어.
진짜 좋아.
달아.
조심해. 사이즈 놀라고 하고.
평소 같았으면 서로 얼굴 볼 새도 없이 정신없었을 아침 시간.
좋다.
오늘은 마음껏 이 여유를 즐겨봅니다.
몇 번 타고 집에 가고 싶어?
세 번!
몇 번?
세 번!
100번? 그럼 집에 어떻게, 우리 집은 어떻게?
우리 집은 버려.
버려? 집 버리고 캠핑카에서 살까 그냥 우리?
네.
아, 출근하기 싫다. 진짜 출근하기 싫다.
하지마.
가지마.
하지 말고 애들 봐.
애들 봐.
<laughs>
빨리 가야겠다. <laughs>
일주일에 한 번 떠나오는 여행. 이 시간을 통해 부부는 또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어갑니다. 해수욕장을 뒤로하고 또다시 여행길에 오른 집시 가족. 이동길 남한강의 멋진 풍경이 부부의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와, 여기 진짜 좋다.
저기서 뭐 낚시하나 봐.
우리 여기 내려가가지고 한번 갔다가 가보자.
응.
단양 남한강은 수중생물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을 갖추어 낚시 애호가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얼른 내려, 내려.
그래.
같이 가!
아이고. 엄마 손 잘 잡아야지, 그러니까. 아유, 또 넘어졌어.
또 넘어졌어? 아, 진짜.
어머, 어떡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피난다.
이게 문 좀 열어주라, 나.
괜찮아, 괜찮아. 이런 데 와도 흙이 있으면은 막 뒹굴고 신발 벗고 다니고 정말 웬만한 남자들보다 더 대장부 같아.
좀 붙여. 붙이기
됐다. 됐지, 이제? 어, 화이팅! 하자. 가보자, 내려가보자.
풀 봐봐, 여러분. 엄청 키 크다.
아빠 너무 기대돼.
여름이보다 키 커.
물소리 봐, 물소리.
알지? 엄마는.
장난 아니야. 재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잡으셨어요? 뭐 잡으셨어요?
뭐 그냥 조그만 것들하고요. 좀 큰 거는요.
네네.
예, 누치라로고요.
네네.
예, 나머지는 이제 피라미 종류입니다.
와, 이거 어떻게 잡으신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건지낚시라는 건데요. 미끼를 껴가지고 줄을 풀었다 감았다 하면은 애기도 아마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laughs> 자, 여기 낚싯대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선생님, 엄마 줘. 선생님 주실 거야, 아빠.
엄마하고 아빠하고 애기들.
감사합니다. 네.
그냥 힘들어요.
낚싯대를 빌려 한번 도전해봅니다.
땡길 때 그냥 땡기고 한 바퀴를 풀고 그대로 보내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재밌겠다.
응.
아, 같이 아빠랑 같이 잡고. 응.
움직인다. 생겨, 얼마. 세미야, 세미야, 여기 잡아.
예, 거기까지 됐습니다. 거기까지만 감는 거예요. 들으세요.
이렇게?
와, 야, <laughs> 축하드립니다.
나오세요. 던져볼래? 네, 와.
이게 뭐예요? 피라미요.
피라미?
피라미예요?
아, 피라미.
예.
집시 가족의 여행길에 동참하기 위해 저도 서둘러서 남한강으로 향했는데요.
와, 날씨 대박. 와, 좋다. 이야, 이거는 뭐, 이건 거의 호텔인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무도 없나? 벌써 내려가셨나? 가보자, 한번.
애들이 너무 추워해가지고 먼저 나왔어.
아유, 이뻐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아저씨랑 악수. 애들 계속 물놀이 하고 있었구나.
네, 좀 잡았어요, 좀.
아, 잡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지금 벌써 낚시하고 계신 거예요?
아, 네, 하고 있었어요.
지금 잡으셨어요?
엄청 많이 잡았어요.
아, 진짜요?
네.
피라미 사이즈가 큰데요?
예. 여기 클 때는 전어만 합니다.
진짜요?
예.
애기도 너무 이뻐요, 근데.
네, 고맙습니다.
오,
아, 근데 두 분이 굉장히 젊으세요.
저희요?
예.
최연소라 그러던데, <laughs> 여기.
저희 애들하고 나이 차이가 애들이 많이 나지 않는데, 근데 굉장히 일찍 성공하셨네요.
네네. 아니요.
벌써 이런 아이들이 둘이나 있고, 공주님들이.
네.
아, 근데 애들이 이런 그 밖에 나오는 거를 좀 좋아하나 봐요?
여기 다 젖었잖아요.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다 적셨어요.
요즘 애들이 그렇지 않은데.
첫째가 거의 3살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얘네들은 그럼 익숙하겠네요, 자연이.
저희는 좀 자연에서 키워요.
아, 좋아요.
강하게.
자연인이에요.
우리 애들도 그렇게 키워야 되는데. 일단 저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갖고 왔거든요.
알겠습니다.
남한강에 온다고 해서 낚싯대를 챙겼습니다.
얘로 가야겠다.
간절한 바람을 담아 한번 던져봅니다.
저에게 어복을 주십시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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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어요?
아! 아! 놓쳤다.
지금 없었는데 있는 척 한 거 아니죠?
아니요, 제가 그렇게 연기 잘하지 못합니다.
<laughs>
제가 착해 빠져가지고. 아, 미세한 입질이 있긴 있는데 안 무네.
이날 낚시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왔다, 왔다. 묵직해. 뭔가 좀 묵직한데요? 왔다, 왔다. 잡았다! 잡았다! 되게 귀엽게 생겼다.
아버님 너무 쉽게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저도 질 수 없죠.
잡았다! 잡았다! Yes! 우와! 오! 이야, 꺽지다! 아버님! 여기요!
뭐 잡으신 거예요?
에? 꺽지.
꺽지? 오.
얘가 이제 진짜 공격적인 애고, 굉장히 신경질적이고, 아주 성질이 더러운 애들이야.
네. 네.
낚시 많이 안 해보셨죠? 예.
네, 낚시를 많이 안 해봤어요.
굉장히 작은데도 막 얘 한 2배 사이즈가 물은 것처럼 막 흔들어가지고 손맛이 기가 막혀.
네. 손맛 보셨어요?
아.
그냥 이제 꼭지?
꼭지 잡았네? 아니, 이거 꼭지 맞아요? 뭐예요, 이거?
꼭지인데.
꼭지예요?
꼭지, 꼭지.
꼭지!
꼭지네.
<laughs> 야, 잠깐만.
오.
언제 잡았지?
아니, 근데 못 느끼셨나 보다.
아, 예, 아까 입질이 오긴 왔어요.
아, 진짜 이게 완전 깊숙이 먹었네, 얘가.
네네.
그냥.
아, 네.
이게 색깔이 그 모래 쪽에 사는 애들이랑 또 그 바위 쪽에 사는 애들이랑 이게 패턴도 조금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아, 그러네.
와, 얘가 제대로 삼켰어.
<laughs> 배고팠나 봐요.
예, 이게 바늘이 위장까지 들어갔어. 우리 말하는 동안 계속 이렇게 먹었나 봐.
위장까지? 아,
쑥쑥쑥쑥쑥 <laughs> 늦게 끓여가지고. 예, 성질이 오오오오! 아! 오오오오! 아! 죄송합니다. 아, 우리가 또 이렇게 자연의 품으로 돌아보내줘야지.
그쵸.
예, 그리고 쟤네들이 살다가 그냥 그 바늘이 지가 알아서 뱉어요.
네. 아유. <laughs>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그 대신 이제 이거 드릴게요. <laughs> 이거 아쉬운 대로 이거 드릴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자연으로 갔으면 된 거죠.
얘는 바늘도 안 먹었어. 아, 그러니까.
네.
아, 이때 어찌나 미안하던지 한 마리 꼭 잡아서 갚고 싶었는데 이날은 운이 안 따라주더라고요.